오늘 우리가 본문의 다윗의 생애를 살펴보는 이유는 단지 다윗에 관한 정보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왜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했는지, 왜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라고 하셨는지 그 이유를 살펴보고 그런 자질들을 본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런 자질들 중에 하나가 바로 용서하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이 용서라고 하는 것은 정말 우리가 따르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죠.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은혜의 자리에 앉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지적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하지만 용서라고 하는 건요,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관련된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실 나 자신의 문제와 직접적으로 제일 먼저 연관이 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지적하고 판단하게 되면 나도 그것이 같은 죄를 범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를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로마서 2장 1절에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운전하고 가다가 운전을 좀 거칠게 하는 사람, 운전 그 법규를 어기는 사람들에게 가끔 우리가 욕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투덜대고 이제 그러는데, 근데 사실 가만히 보면 나도 운전을 하면서 가끔 그럴 때가 있지요. 그것은 꼭 다른 사람을 지적하고 비판하고 판단하는 것이 나에게 하는 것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남을 판단하고 지적하기는 쉽지만요, 사실 하고 나면 그렇게 마음이 편치를 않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비판하고 판단하고 마음이 좋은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고 내 마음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 끊임없이 다른 사람을 지적하고 판단하는 판단자의 입장에 서려고 그럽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요, 다 용서에 대해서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사실 이 용서에 대해서 마음 편히 넘어갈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설교를 하고 있는 이 사람도 거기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저도 여전히 계속해서 이 문제와 씨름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매주마다 어떤 사람이, 그리고 기분이 상하는 어떤 사건이 내 마음에 계속 남아있지 않도록, 그리고 그 마음이 분개하는 마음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부족해요. 나 자신을 바라볼 때도 부족한 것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성화를 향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물론 어렵고 힘이 들 거예요. 저들은 아무런 노력도 안 하는데 왜 나만 이렇게 해야 되지? 그런 마음도 들 것입니다. 상식적이지 않은 사람 세상에 많아요. 아나무인인 사람 세상에 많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용서하고 내가 마음의 평안을 유지한다고 하는 건 정말 대단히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것 한 가지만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들이 애쓰고 노력하는 것, 그 많은 사람들과 접하면서 우리들의 마음이 상하는 일들을 겪을 때에 우리가 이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나 혼자만이라도 끊임없이 애쓰고 노력하는 걸, 이것을 주님이 보실 것이다. 주님이 지금 보고 계신다. 주님이 가상히 여기신다. 여러분, 처음에는 이것이 힘이 들겠지만요, 계속 노력하다 보면 어느 순간 용서할 수 있는 큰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윗의 생애에 있었던 용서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었어요. 사랑하는 자식이 죽었고 다윗의 처분 자식에게 욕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자식이 아버지를 죽이고 왕이 되겠다고 반란을 일으켜서 지금 쳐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다윗은 신발도 신지 못하고 맨발로 도망쳐야 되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밑바닥까지 내려갔어요. 쇠잔할 대로 쇠잔해졌습니다. 그가 쓴 시편 40편은 그때 그 상황에서 쓴 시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때 형편이 어떠했는지 알 수 있는 구절이 나옵니다. 시편 40편 1절 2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 이것이 지금 다윗이 처한 상황이었습니다. 진흙벌에 갇혀서 꼼짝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앞으로 한 걸음도 내디딜 수 없는 그런 상황, 절벽의 낭떠러지에 지금 처해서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지금 다윗이 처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이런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다윗을 더 힘들게 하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여기 보면은 시므이라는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에 사무엘하 16장 5절에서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보십시오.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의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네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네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여러분, 다윗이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얼마나 지금 시므이가 밉고 용서가 안 되었겠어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이 시므이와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힘들고 고통스러운데 나를 더 말로써 힘들게 하고 고통을 주는 그런 사람이에요. 사람은 누구든지 힘들고 어려우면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누구에게든지 위로받고 소망의 말을 한마디 듣고 새 힘을 얻기를 원해요. 그런데 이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은 다윗이 이렇게 힘든 상황이 됐는데 그를 더 밀어가지고 낭떠러지로 또 밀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욥의 친구들이 그랬지 않습니까? 욥이 재산도 잃어버리고 자식들도 다 죽고 자기 몸은 병까지 들어가지고 그냥 고름이 나와서 이 기와장으로 온몸을 벅벅 긁는 그런 상황. 누구에든지 한번 위로받기를 원하고 소망의 말을 듣기를 원하는데 그의 친구들이라는 자들이 찾아와가지고 오히려 욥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정죄하지 않습니까? 이때 욥이 절망합니다. 절망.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내 가까이에 있다고 하는 것은요, 불행한 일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혹 이런 사람이 있다면요, 한 사람씩 정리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나이가 들면 친구들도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정리해야 돼요. 친구 많다고 좋은 건 아니더라고 보니까요. 친구는 다 같은 친구가 아니에요. 정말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따뜻한 말 한마디, 위로와 격려의 말 한마디 하지 않는 친구들은요, 친구 아닙니다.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나이 들수록 한 사람씩 한 사람 정리하고, 친구가 몇 없어도 정말 내가 힘들 때 나와 같이 하는 친구가 있다. 이건 정말 귀한 친구지요. 이런 친구와 끝까지 같이 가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힘들고 어려운데 뒤에서 수군거리고 비난하고 욕하지 말고 그 사람 찾아가가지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소망을 주는, 집사님, 권사님, 우리 힘냅시다. 제가 미약하지만 뒤에서 기도하고 있어요. 장로님, 우리 일어섭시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런 위로의 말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따뜻한 말 한마디 하는 거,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 한마디 하는 거, 이게 얼마나 정말 사람을 살리고 힘나게 하는 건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들이 그렇지 않아도 죽고 싶은 심정인데 오히려 더 정죄하고 비난하고 그러면요, 그 사람을 두 번 죽이는 것입니다. 9살짜리 사내 아이가 동네 우물가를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아낙들이 자기에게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한 아낙이 다른 아낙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쟤는 왜 저렇게 삐쩍 마르고 눈만 커다랗다니 정말 꼴보기 싫다. 이 말이 이 9살짜리 소년에게 비수와 같이 꽂혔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 아이는요, 28년 동안 한 번도 키를 펴지 못했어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집안은 부유했기 때문에 별다른 고생은 하지 않았지만 대학을 졸업한 다음에 취업도 하지 못했고요. 결혼도 하지 못했습니다. 보다 못한 그의 아버지가 그를 미국으로 유학 보냈습니다. 당시 유학생이 많지 않던 시절이기 때문에 미국에 유학이라도 좀 다녀오면 사람 구실을 할까, 앞길이 열릴까 해서 보낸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미국에서도 온전한 사람 구실을 하지 못했어요. 다른 사람이 4년, 5년이면 마칠 수 있는 그러한 공부를 13년 동안이나도 마치지 못했고요. 별 볼 일 없이 그렇게 피만 잘라내는 건강이 악화되는 그런 삶을 살게 됐습니다. 그런 상태로 미국에서 세월만 보내고 있을 때 24살에 들어간 미국에서 37이 되도록 별 볼 일 없이 지내고 있던 그에게 어느 날 생명의 손길이 꽂혔습니다. 그가 다니던 한 그 학교에 이 기독교 서클이 그를 주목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이 서클은 모두 다 여학생으로다가 이루어져 있었는데 5명쯤 되는 그 여학생들이 언제나 주눅이 들어서 키를 펴지 못하는 그를 불쌍히 여기고 그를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는가 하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그 방법은 뭐냐? 그의 장점을 찾아내서 그에게 이야기해 주자는 거였어요. 그러면 사람은 누구나 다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점을 찾으려고 하면 또 장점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장점을 찾아내 가지고 그에게 계속 칭찬을 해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자 금방 이 사람의 얼굴이 환히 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런 여학생들의 행동은 끊이지 않고 이어졌어요. 그러면서 차츰 그의 태도도 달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에게서 이전에 찾아볼 수 없었던 활기가 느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그의 행동에 자신감이 차게 됐고요. 이제 당당함이 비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여학생이 그를 붙들어 가지고 집중적으로 공략을 했습니다. 2시간이 넘도록 교정의 벤치에 앉아가지고 그가 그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또 그의 장점이 그들을 얼마나 기쁘게 했는지 말하면서 그에게 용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그 여학생과 헤어져가지고 기숙사로 돌아오는 그는 예전의 그가 아니었어요. 그는 벽에 걸린 거울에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았습니다. 180cm 되는 훤칠한 키에 완벽한 이목구비를 갖춘 잘생긴 청년이 거울 속에서 웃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준수한 청년이 그동안 그 오랫동안 자신을 못난이로 생각하고 주눅든 인생을 살아왔다니 믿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그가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 이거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자기가 그렇게 너무 주눅 들어가지고 키도 펴지 못하고 살아온 인생이 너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화가 났습니다.
그날부터 그는 열심히 공부해가지고요, 40살에 박사학위를 받고 조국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교수가 됐습니다. 교수가 된 이후에 자기에게 용기를 집중적으로 불어넣어줬던 여학생하고 결혼을 하고 지금까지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정태기 교수입니다. 이처럼 말이라고 하는 거는요, 한 사람의 인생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할 만큼 위력적입니다. 실제로 죽이는 한마디 말이 수십 년 동안 한 사람을 끌고 다니며 그를 비참하게 했고, 살리는 말 한마디가 아무짝에도 쓸모없던 그 사람을 중요한 인물로 일으켜 세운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하는 사람입니까? 살리는 말을 하는 사람입니까? 죽이는 말을 하는 사람입니까? 습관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뒤에 수군거리고 비난하고 욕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거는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인 거예요. 우리가 손에 꽃을 들고 다른 사람의 꽃을 주면 내 손에서 먼저 꽃향기가 나지만 쓰레기를 들고 쓰레기를 주면 내 손에 쓰레기 냄새가 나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을 자꾸 비난하고 욕하고 중재하고 그러면 결국은 내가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에도 내뱉는 수없는 이 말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살리고 소망을 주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러한 말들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모 중에요, 어리석게 자식을 죽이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뭐 다 그렇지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 있기나 해? 그럼 아이는 죽습니다. 죽어요. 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안 됩니다. 진짜 문제아가 되는 거예요. 좀 못해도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의 딸이야. 너 분명히 잘 될 거야. 앞으로 좋은 일이 내게 있을 거야. 그렇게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거든. 너 앞길 열려져. 틀림없이 잘 될 거야. 여러분, 그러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교회 김 집사님 딸이요, 중간 시험을 보고 성적표를 받아왔는데 모두 미였어. 미. 미. 영어도 미, 수학도 미, 과학도 미, 사회도 미, 역사도 미, 미로 도배를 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음악이 우였어. 우. 그러니까 그 김 집사님이요, 환한 미소로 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예, 딸아, 너무 너 한 과목에 치중하는 거 아니냐? 응? 여러분, 사람은 말로 죽고 말로 삽니다. 꽃도요, 식물도 칭찬하고 아름답다고 향기가 너무 좋다고 쓰다듬고 키우면요, 꽃도 활짝 힘을 내서 핍니다. 저는 뭐 꽃은 왜 안 죽어? 아휴, 빨리 죽어 없어지지. 그러면 조금 있으면 진짜 죽습니다. 여기 화초 키우시는 분들 다 아시잖아요. 물도 그렇습니다. 물도.
물도 이 썩을 물 그러면 진짜 썩습니다. 아유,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맛있는 물 그러면 그게 맛있는 진짜 물이 되는 것입니다. 말로 축복받고 말로 저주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 말로 얽힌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잠언서 6장 2절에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살겠다고 하면 살고 죽겠다고 하면 죽는 거예요. 잘 된다고 하면 잘 되고 안 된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말로 얽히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시므이는요, 사람을 죽이는 말을 했어요. 구덩이에 빠진 다윗을 오히려 더 깊은 수렁으로 밀어 넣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화가 나가지고 다윗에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오늘 본문의 사무엘하 16장 9절 보세요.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사람은 누구나 힘들고 어려울 때 다 위로받기를 원하거든요. 누가 따뜻한 말 한마디대로 해주면 그것 때문에 힘을 얻고 다시 걸어가요. 그런데 내가 힘들어 죽겠는데 뒤에서 나를 주저앉히고 오히려 더 찌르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을 때는요, 이판사판이다. 너 죽고 나 죽자. 내가 어렵다고 내가 깔보는데 나 죽지 않았어 그러면서 죽기 살기로 달려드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본문의 다윗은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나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사무엘하 16장 10절에서 12절입니다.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하고. 시므이는 다윗에게 말을 쏟아냈어요. 죽이는 말을 쏟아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거기에 맞서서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주께서 허락하신 일이다, 이렇게 믿으면서 기분 상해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다윗은 믿음의 방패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에베소서 6장에 보면요, 우리가 입어야 될 전신갑주가 나옵니다. 이런 육신의 옷 말고 우리의 영혼이 입어야 될 전신갑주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에베소 6장에 보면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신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그리고 공격용 무기 기도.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방패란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6장 16절에 보면 악한 자의 불화살을 막아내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적군이 불화살을 쏘아대는데 이것을 맞으면 치명상을 입습니다. 이걸 막아내야 되는데 무엇으로 막아낼 수 있느냐? 방패로 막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불화살이 전쟁에만 쏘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말이 불화살이 돼가지고 우리를 아프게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말 때문에 우리가 떼굴떼굴 굴러가지고 육신의 아픈 것보다도 말 때문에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말 때문에 상처받아가지고 너무 고통스러워서 떼굴떼굴 굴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시므이가 쏘아내었던 불화살과 같은 독한 말이 날아옵니다. 이 사람들이 그냥 수도 없이 독화살을 쏘아대니까 그것을 막아내기가 정말 힘이 들고, 그것을 맞았을 때는 너무 고통스러워서 잠을 못 이루고 떼굴떼굴 굴를 때가 있죠. 그런데 다윗이 어떻게 했다고 그랬습니까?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잘 막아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오늘 여기 본문의 사무엘하 16장 11절 후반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다윗은 지금 자신에게 이 시므이가 불화살의 말을, 이 독한 말을 쏘아대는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고 믿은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고. 여러분, 살다 보면 나에게 말로 불화살을 쏘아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직장에 가면 직장에도 있고, 어떤 모임에 가면 동창회 가면 동창회도 있고요. 친구들 모임에 가면 또 친구들 모임에도 있고, 또 일터에 가면 일터에도 있고, 심지어 교회에도 나에게 불화살을 쏘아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이걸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람도 하나님이 주신 사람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이렇게 믿으면 우리가 이 독화살을 이겨낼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요셉의 생애가 분명히 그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형들을 용서하는데요. 그 형들 앞에서 이 요셉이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창세기 45장 7절에서부터 8절 말씀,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이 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시켜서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나에게 불화살을 막 쏘아댈 때, 그 사람에 대한 미움이 막 머리끝까지 올라올 때, 이것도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다. 하나님이 정하신 일이다. 내가 이걸 이겨내야지. 이렇게 믿으면 여러분 잘 극복할 수 있는 여유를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방패입니다. 덜 아프게 돼요. 그러면요. 하나님의 다 뜻이 있어서 그러신 것이니까 하나님 믿고 견디다 보면 정금같이 나가게 될 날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바람을 만들어내고 멈추게 할 수는 없지만요, 바람의 방향을 따라서 우리의 자세를 바꿀 수는 있습니다. 내게 오는 고난이나 상처를 주는 사람을 우리가 결정할 수는 없지만 오히려 성숙의 기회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들의 모습이 어느 날 예수님의 모습과 흡사하게 이제 바뀌어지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 예수님처럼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한 분이 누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셨어요. 그들의 병을 고치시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고 그들을 따뜻한 말로 위로해 주셨고 소망을 주셨고 이렇게 세워주셨어요. 그런데 그들이 나중에 다 예수님 배신하지 않습니까? 그가 사랑했던 그 제자들 다 예수님 팔아먹고 예수님 저주까지 하면서 도망치지 않아요. 예수님같이 외롭게 쓸쓸하게 죽음을 맞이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예수님처럼 이렇게 인간의 배신감을 처절하게 느끼신 분 누가 있으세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 이걸 다 가지고 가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버지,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누가복음 23장 34절 보세요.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이다 하시더라. 그럼 우리가 용서할 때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용서하기 어려운 사람을 용서하면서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모습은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용서라고 하는 거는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말로 쉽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몸부림을 쳐야 되고 때로 가슴을 치며 울어야 됩니다. 나는 용서하려고 하는 마음을 간신히 간신히 정말 하나님 앞에 눈물로 매달려서 마음에 품었는데 그 주에 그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또 내 속을 다 뒤집어 놓습니다. 마귀의 시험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또 주님 앞에 그걸 끌어안고 또 몸부림치며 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우리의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으로 점점 닮아가고 여러분들의 얼굴이 태어날 때는 뭐 그렇게 아름답게 잘생기게 예쁘게 태어나진 않았어도 그렇게 품고 그 미운 사람을 품고 용서하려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여러분들의 얼굴에 빛이 훤하게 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거예요.
넬슨 만델라는 이 백인 정권의 핍박을 받아가지고 약 27년간을 교도소에서 수감 생활을 했어요. 27년입니다. 27년. 27년 동안 모진 고문과 핍박을 받고 이제 풀려나서 그가 남아공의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대통령이 되었을 때 그의 취임식에 많은 사람들을 초청했는데 그가 그 초청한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소개하는데요. 백발의 만델라가 천천히 일어나가지고 세계 각국에서 온 정계 요인들을 소개했어요. 그리고 또 소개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넬슨 만델라가 감옥에 27년 동안 있으면서 간수로 그를 힘들게 고문하고 그에게 핍박을 주고 모욕을 주고 갖은 고난을 겪게 했던 간수들입니다. 그 간수들을 초청해서 그 간수들 앞에 그 하얀 만델라가 나아가서 정중하게 그들을 소개했어요. 온 세계가 그것을 보았습니다. 만델라가 외친 말은 보복이 아닌 용서고 징벌이 아닌 화해였습니다. 그는 27년 만에 감옥에서 나오면서 유명한 말을, 자신의 심경을 나타낸 유명한 말을, 이런 말을 했어요. 감옥에서 나와 바깥 세상에 자유로 통하는 문을 넘어설 때 분노와 원한을 감옥에 남겨두지 않는다면 나는 여전히 갇혀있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용서는 어렵습니다. 용서는 정말 대단히 어려운 일이에요. 누구 한 사람을 용서한다고 하는 건 정말 대단한 용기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수십 년 된 친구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느 날 한마디 말 때문에 깨어져가지고 원수가 되기도 해요. 제 친구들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다시는 안 봅니다. 그 사람을 다시 품고 친구로 다시 살기는 대단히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런 노력조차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싫은 사람 싫고 좋은 사람 좋고 그러고서 우리가 다 꺼내낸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볼 수 없죠. 노력해야 됩니다. 노력하고 노력하는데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또 이 큰 산을 넘어야지. 넘어야 됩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그 사람을 예수님처럼 십자가로 가지고 가서 못 박아 버리고 용서해달라고, 주님 용서해달라고, 용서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할 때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그리로 아름다운 삶으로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 우리들 얼굴이요, 환한 얼굴로 바뀌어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정말 나중에 다 알 수 있어요. 연세 드셔가지고 보면 예수 믿는 사람 얼굴 빛이 납니다. 그런 모진 환난, 핍박, 그 자기에게 독화살을 불화살을 쏘아대는 사람들을 품에 안고 하나님 앞에 찾아가서 그것을 내 속에서 이겨내려고 끊임없이 애쓰고 수고하다 보면 내가 나도 모르게 예수님의 얼굴을 닮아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여기 제단에서 이렇게 보면 얼굴이 환하게 빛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모진 고난을 통해서 만들어진 얼굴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우리 간절히 기도하면서 정말 용서의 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 주님 앞에 매달리고 나아갑시다. 할렐루야.